안녕하십니까, 증권오빠입니다. 10월과 11월 풍성한 공모주 청약이 끝나고 올해 마지막 12월 공모주 일정이 남았는데 이번 달은 청약 진행하는 종목이 몇 개 안됩니다. 올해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다소 가볍게 접근하면 될 것 같은데요. 11월 상장한 종목 중 가장 핫한 종목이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라고 할 수 있는데 최근 주가 흐름 보면 좀 놀랍긴 합니다. 공모가 36,200원에 대한 거품 논란이 많았었는데 최근 주가 흐름을 보면 쓸데없는 논쟁을 했다 할 수 있는데 상장주에 대한 주가 예측은 이렇듯 쉽지 않습니다. 회사 입장에서 상장한다는 것은 상장일이 창립일과는 또 다른 의미의 생일이라 할 수 있기에 프리미엄을 받을 수밖에 없고 이는 결국 주가의 펌핑과도 연결됩니다. 따라서 공모주 청약 참여하는 분들은 정말 기준에 부합하지 않는 종목을 제외하고 최소 균등 청약이라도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여해야 하는 이유는 높은 확률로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전제가 따라오는데요. 요즘 물가가 높고 금리도 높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소소한 수익을 거둘 수 있다면 참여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12월 진행하는 건수가 몇 개 없기 때문에 간단한 기업 개요와 일정, 그리고 11월에 상장한 종목들 공모가 대비 시가 수익률과 종가 수익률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12월 청약하는 스팩주는 따로 언급 안 하고 한 달 전에 스팩주 관련 영상 업로드한 것이 있으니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 주소는 댓글창에 남겨놓을 테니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12월 공모주 청약 일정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11월에 상장한 종목들의 공모가 대비 시가 그리고 종가 수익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금요일 상장한 에이턴까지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일단 영상에 보이는 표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비례는 본인들 사정에 따라 선택사항 될 테니까 이 부분은 차치하더라도 최소 균등은 참여해야겠다는 생각 들지 않으신가요? 물론 공모주 시장이 급격하게 냉각되어 청약 수수료조차 확보되지 않는 분위기라면은 굳이 참여할 필요가 없지만은 상장일 당일 상한가 폭 변동 이후 대다수 종목들이 달콤한 수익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11월 상장한 종목 중에 가장 눈에 띄는 종목은 고민의 여지가 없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꼽을 수 있는데 영상 시작할 때에도 말씀드렸지만 현 주가 흐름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참 대단하긴 한데요. 상장 당일 컨택, 그리고 비아이매트릭스, 동인기연 이 세 개 종목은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비아이매트릭스는 시가 근처에서 매도했으면 괜찮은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시가 수익률 31% 정도 되네요. 자, 시가 및 종가 수익률이 100% 넘는 종목들도 여럿 나왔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11월 공모주 수익률 현황은 상당히 양호했다라고 간단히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12월에는 총 3개의 일반 종목이 청약 진행하기 때문에 기업 개요와 일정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엘에스머트리얼즈, 지난주 금요일 청약 진행이 되었죠. 자, 키움증권, 케이비증권을 포함한 총 5개 증권사가 진행하는데 12월에 청약건이 적다 보니 아무래도 시장 관심이 집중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청약 흥행에는 성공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공모가 밴드 4,400원에서 5,500원을 상회하는 6,000원으로 공모가 결정되었고, 이 공모가 기준으로 시총은 약 4,050억 정도 됩니다. 균등 참여 시 최소 청약금이 6만원 정도니까 부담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오늘 이제 청약 마지막 날이니까 참여하면 좋으시겠습니다. 자, 엘에스머트리얼즈는 엘에스그룹의 자회사로 차세대 2차 전지라 불리는 울트라 커패시티 시장에서 대형 제품 부분 선두 주자인데요. 친환경 에너지 사업과 알루미늄 소재 및 부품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라고 할 수 있고 실적은 좋습니다. 작년 매출액 1,619억, 영업이익 144억 달성했고요. 올해 상반기 매출액 708억, 영업이익이 82억 기록을 했습니다. 12월 공모주 청약 중에서 가장 기대되는 종목이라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블루엠텍으로 역시 오늘과 내일 청약 진행을 합니다. 공모가 밴드 최상단이 19,000원으로 공모가 결정되었고요. 키움증권과 하나증권이 주관 진행합니다. 하나증권의 최소 청약 증거금은 47만 5천원, 키움증권은 19만원이기 때문에 두 개 증권사 중에서 선택해서 청약하시면 되겠고요. 우선 블루엠텍은 의료진 전용 의약품 유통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로서 헬스케어 섹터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전망은 유망하나 일단 현재의 실적은 좋지 못해요. 그리고 최근 단기 순손실을 기록했기 때문에 환매 청구권이 부여된 게 특징적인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환매 청구권은 상장 후 주가 흐름이 좋지 않을 때 상장일로부터 3개월간 공모가의 90%에 해당하는 가격으로 주관증권사에 이 종목을 다시 사주세요 라고 요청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따라서 최대 손실은 10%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큰 부담되는 종목은 아니라고 보여지네요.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디에스단석인데요. 케이비증권과 엔에이치증권이 주관 진행하는데 현재 공모가 희망밴드는 하단 79,000원 그리고 상단 89,000원으로 일단 책정되어 있습니다. 청약 일정은 12월 14일에서 15일 진행할 예정으로 일단 디에스단석은 종합자원순환 전문기업으로 폐식용유를 신재생 연료로 재활용하는 바이오에너지, 그리고 배터리 리사이클, 플라스틱 리사이클 총 3개의 사업을 영위하기에 사업 포트폴리오 구성은 잘 짜여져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실적 역시 양호한데요. 22년 매출액 1조 1,300억, 영업이익 739억 달성했고 23년 3분기까지 매출액 8,111억, 그리고 영업이익 653억으로 전년 수준의 실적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리스크는 크게 체크할 게 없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확정되는 공모가 봐야겠지만은 희망 공모가 밴드만 봤을 때 상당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내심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요. 2023년 마지막 청약 종목이기 때문에 좋은 수익 제공할 수 있을지 한번 기대를 해 보시죠. 12월 공모주 청약에 필요한 증권사는 몇 개 안 됩니다. 이미 10월, 11월 공모주 청약에 참여하신 분들은 대부분 계좌가 있을 텐데 일단 필요한 증권사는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NH, 키움, 하나, KB, IBK, 이베스트증권 이 정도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아까 네이버페이 들어가서 잠깐 보니까 네이버페이 연계로 하나증권 신규 계좌 개설하는 분들은 2만원 정도의 리워드 이벤트 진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증권 계좌 없는 분들은 네이버페이 등 이렇게 이벤트 진행하는 플랫폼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단기간 다수 계좌 개설에 이제 걸리는 분들은 카뱅이나 K뱅크 등 은행 연계로 증권사 계좌 만들면 이 단기 다수 제한 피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11월 상장한 종목들에 대한 수익률 리뷰와 12월 청약 진행하는 종목들 살펴봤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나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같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